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합독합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충성되이 여겨 귀중한 직분을 맡겨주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 이 직분을 잘 망각하지 말고 잘 감당해서 주님 앞에서는 그날 주님이 기억하신 바 되는 그런 귀한 은혜와 복이 있기를 예수님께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1절 시작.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쫓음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2025년은 어찌하든지 우리가 다른 교훈에 이끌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인 한 가지 이 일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쫓음이라. 이 영광의 복음을 쫓아 사는 그 일에 충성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보면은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음이니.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겨주셨어요. 그 직분을 충성되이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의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반드시 뭘 믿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복음을 믿어야 돼요. 주님은 절대로 초월하지 않으세요. 무슨 법으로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은혜를 주실 계획을 세우셨어요? 믿음의 법이에요. 믿음의 법. 그래서 오늘 우리가 2부 시간에 잠깐 같이 나눈 것처럼 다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 가깝게서 듣고 알고 믿는 이것이 확실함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씁니다 하면서 누가복음 1장에 두 사람의 믿음이 나와요. 그렇죠? 마리아의 믿음과 사가랴의 믿음. 근데 사가랴는 자기가 그렇게 기도했으면서도 그것을 뭐 하지 못해요? 실상으로. 그러니까 믿음 따로 기도 따로였어요. 그렇죠? 누구의 마음으로 구했어요? 사가랴의 마음으로. 근데 그것이 이루어질까? 어떤 분이 그렇게 예화를 들잖아요. 하도 가물어가지고 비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한 아이는 나갈 때 뭘 갖고 나가요? 우산을 가지고 나가는데 그 한 어른은 뭐라 그런다고요? 너 날도 이렇게 좋은데 무슨 우산을 가지고 가? 이러면서 <laughs> 같이 비 오기를 구하고 나서 아이는 비 올 줄로 믿고 우산을 가지고 가는데 그 한 어른은 어떻게 한다고요? 우산을 왜 가지고 가냐고. 지금까지 뭐 했어요? 비를 내려주시라고 기도해놓고 <laughs> 물론 이제 예화로 이렇게 표현했겠지만, 그러나 사실은 우리의 간구가 하나님께 아뢰미 내 마음으로, 내 믿음으로, 누구의 믿음으로 돼야 되는데, 주님의 믿음으로 돼야 되는데, 그쵸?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해야 되는데 내 믿음으로 구하니까 실상 그것이 응답된다 그랬을 때 뭐예요?
무슨, 아유, 제가 나이가, 우리 부인도 나이가, 그러니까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벙어리가 되잖아요. 그러죠? 그런데 이 마리아는 뭐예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하니까 주여 계집종이오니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니까 천사가 떠나가잖아요. 그 마리아에게 하신 약속이 뭐예요? 그 말씀이 뭡니까? 마리아에게 주신 은혜가 뭡니까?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 영원한 그 언약을 그에게 이루어 주실 것을 이루어 주심으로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누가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1장 48절 보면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마리아가 한 것은 뭐 한 거예요? 알고 믿은 거예요. 그렇죠? 그랬더니 그 다음 보시죠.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54절 봐봐요. 54절 보면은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이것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 마리아의 믿음을 통해서 이것을 이루어 주시는데 만세로 복이 있다 하는데 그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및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이것을 현대인 성경으로 봐봐요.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하신 영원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근데 그 그리스도를 누구를 통해서 오신다는 거예요? 그 마리아를 통해서 주님이 이루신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마리아는 뭐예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 같으면 주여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 고백이 나오겠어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저한테 이러지 않겠어요? 그러죠. 그런데 마리아는 그것을 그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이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그 믿음을 통해서. 근데 사실은 이 요셉이나 마리아나 다 아브라함에게 조상들에게 약속한 영원한 약속이 있음을 알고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 주실까 그것을 뭐하고 살았어요? 기다리며 산 거예요. 67절부터 봐봐요. 입이 풀어지고 난 다음에 뭐라고 찬송하냐면 이렇게 찬송해요. 이렇게 67절, 누가복음 1장 67절, 그 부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언하여 가로되. 그 다음 보시죠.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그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시며. 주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돌아보고 속량하시는데 무엇을 이루어 주심으로 그들을 돌아보시고 속량하시는 거예요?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심으로예요. 할렐루야. 예, 오신 이유와 목적도 약속이고, 사신 삶도 약속을 이루시기 위함이고, 그 다음에 죽으신 것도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신 것도 사도행전 13장 31절 32절 보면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그 피를 가지고 하늘 지성소로 올라가서 지성소에서 히브리서 9장 11절서부터 15절, 특별히 15절을 쉬운 성경으로 보니까 뭐예요? 거기서 주님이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어요. 그 약속을 이제 진짜 영원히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약속을 믿는 자 안으로 성령님과 함께 생명 주시는 영으로 오셔서 그 약속이 실제가 되도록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속량하시고 구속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고 살도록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전하는 천국 복음을 전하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 속에서 자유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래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하신 모든 약속은 다 어디 안에서 이루어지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도 죄사함도 모든 것이 다 풍성히 있을 것도 다 누가 어디 안에서 이루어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모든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서 5장 18절서부터 6장 1절 2절까지 보면서 하나님은 누구에게든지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분복이고 선물이다. 그런데 악한 병은 뭐가 악한 병이에요? 이 하나님이 누리게 하신 이 은혜를 내가 누리지 못하고 내가 모든 일은 누가 다 했는데, 내가 다 했는데 누리는 것은 누가 누려요? 딴 놈이 누리네. 이것이 악한 병이라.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봐봐요. 전도서 6장 1절 보시죠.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이 폐단이 사람한테 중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보세요. 2절. 2절 어떤 사람은 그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그러니까 그 마음의 소원에 모든 것을 다 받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보세요. 받았으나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소원을 가지고 다 받았는데 하나도 나는 못 누리고 다른 사람이 누리고 있네. 이것이 악한 병이라고, 중한 것이라고요. 이것이 뭐예요? 분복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은 다 이 누림의 은혜가 반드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누려야 돼요. 그러면 그 본복은 뭐가 본복이에요? 그 12장 13절 14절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에요. 그러면 선악간에 하나님이 뭐예요? 다 판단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 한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이 생각났대요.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냐면 마태복음 그 6장 33절 말씀이 생각났대요.
그래서 한번 봐봐요. 30절부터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내가 뭐가 되면, 천국이 되면, 그분의 나라가 되면 모든 것은 뭐 해주시는 거예요? 더해 주시는 거예요. 시간도 우리 주님께로 우리가 지금 받았잖아요. 2025년이라는 시간을 받았고, 그 다음에 부요와 재물 어떤 사람에게든지, 전도서 5장 18절 봐봐요. 누구에게든지예요. 어떤 사람에게든지, 이쁜 사람만이 아니라 착한 사람만이 아니라 누구에게든지예요. 봐보시죠. 전도서 5장 18절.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라. 이것이 분복이에요. 일평생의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속에서 낙을 누리며 사는 것, 이것이 분복이다. 19절도 봐봐요. 19절도 보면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선물로 주신 이 분복인데, 이 분복은 어디 안에서 우리가 악한 병이 없이 다 누릴 수 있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본복인 우리 천국이 되어 삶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맞아야 틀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봐봐요. 마태복음 6장 30절부터 봐봐요. 30절부터 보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해요. 그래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면서 이 분복만 구하지 말고 뭘 구해라? 본복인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을 구해라. 할렐루야. 예, 그러면서 그 다음 보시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하신 약속 그 한 가지 일을 우리 속에 이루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 염려하지 말라고요. 근데도 염려가 되네? 그럼 그래서 해야 되는 게 무슨 연습이에요? 경건의 연습이에요. 다음 보시죠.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 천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는 이 은혜를, 본복과 분복을 다 누리며 예수님이 이 땅에서 아버지 전부를 누리며 사신 것처럼 그렇게 주님의 일하심의 은혜를 다 누리며 사는 우리 주님의 몸된 사랑의 빛교회 모든 식구들의 복된 삶, 믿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봐봐요. 그 다음 절 보면 34절이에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하루 이 순간 내가 그분의 나라가 돼서 그분의 의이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이루는 삶을 살면 모든 것은 주님 뭐 해주신다? 더해 주신다. 그럼 내일 일은 어떻게 하라고요? 내일 걱정하고, 내일도 우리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간구는 뭐예요? 내가 그분의 나라가 됐어. 그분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그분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에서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삶, 이 삶이 바로 우리의 기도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날 동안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일하심을 보고 누리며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 받았어요. 그렇죠? 오늘 말씀이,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우리는 다 받았어요. 우리는 다 이 사실을 알고 이 비밀을 알고 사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다시 봐봐요. 본문 말씀 보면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이 비밀을 알고 사는 자들이에요. 이 비밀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겁나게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비밀을 알고 사는 자들이에요. 이 은혜를 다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 보시죠. 그리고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뭐 해야 돼요? 충성이에요. 내가 뭐가 되어 사는 거예요? 그분 안에서 그분의 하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오신 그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이 주시는 마음, 그분의 일하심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 충성이에요. 그래가지고 6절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가지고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대적하며 교만한 마음을 먹지 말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기록된 말씀 안에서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 한 가지 하니까 이 일 한 가지를 우리 속에 이루면서 그것을 이루는 삶을 살아라. 거기서 넘어가지 말아라. 내가 뭘 어떻게 해서 저거 해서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그 다음 봐보세요. 그 다음이 기가 터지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같이 하려고 그래요. 누가 너를 구별하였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뇨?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까지 자랑하느냐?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왜 네 것처럼 얘기하냐? 하나님께 받았는데 그 받은 것을 네가 왜 자랑하고 있냐? 하나님이 누구에게든지 시간 일평생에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게 하셨어요. 분복이에요. 누구에게든지 재물과 부여를 주셔서 그것을 누리며 살도록 하셨어요. 모든 것이 다 주님께서 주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정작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실 때는 누구 거 내놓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거 내놔야 되는데 누구 거 내놔요? 자기 거 내놓는 것처럼 떤다고요. 이것이 문제라. 누가 너를 구별했느냐? 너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너를 충성되이 살라고 그러는데 너는 왜 하나님 앞에서 너를 구별하고 너에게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신 그 주님이 주시는 것 같이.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0절 11절 보면 우리가 봉사할 때 누가 하는 것처럼 봉사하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말할 때도 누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말하는 것처럼. 행할 때도 누가 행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한번 여러분에게 주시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면서 이게 마지막이다, <laughs> 너 잘 알아, 내 마음 잘 알아, 주님이 그렇게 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왜 우리는 뭘 하면서 생색은 내냐고 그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 그러면서 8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부요하며 우리 없이 왕노릇하였도다. 누가 왕이 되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그 주님에게, 주님 앞에서 주님의 주시는 명령, 주님 말씀 앞에 충성하면 주님의 전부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주님의 일하심이 시작되는데 누가 왕이 되어 살아요? 내가 왕이 되어 사니까 생색은 다 누가 내요? 다 내가 내는 거예요. 내가 했네, 내가 냈네, 내가 이렇게 했네. 주님이 왜 네가 왕이냐? 네가 왕이 아니고 누가 왕이다? 주님이 왕이다. 그러면서 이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너와 함께 왕노릇하기를 위하여 참으로 너희의 왕노릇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 태어난 저와 여러분은 주님을 머리라고 사는 주님의 몸된 왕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7절 봐봐요. 기가 막히지 않아요? 누가 너를 구별했으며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뇨? 다 받아놓고 다 주님이 주신 은혜로 우리가 다 받았어요. 그것을 누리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왜 네 것처럼 생각하느냐? 자랑하느냐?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진짜 왕은 주님에게 받은 것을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주님의 마음을 공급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왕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이고 예수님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15절 이렇게 살도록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우리를 복음으로 낳으셨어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서 내가 너희를 낳았습니다. 복음으로 난 자는 다 왕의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알고 나의 시간도 나의 생명도 나의 모든 부요와 나의 모든 재산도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줄 알고 이것을 누구의 뜻대로 쓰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에요. 제가 알고 있는 어느 목사님 중에 장인어른이 계세요. 대전에 사시는데 그 장인어른이 대전에서 딱 이름만 대면 알 정도의 겁난 부자래요. 그런데 그 앞에 수식어가 하나 붙었어요. 부자는 부자인데 무슨 부자냐면요, 더러운 부자래요.
왜 더러운 부자가 됐을까요? 하나님께 받았는데 쓸 때 누구 것처럼 써? 지 것처럼 써. 이게 더러운 부자예요. 그래서 그분이 일산에다가 그 일산 신도시가 생길 때 거기에다 이제 예배당을 짓는데, 그 사위가 자기 딸이 거기서 예배당을 짓는다고 하면은 뭐 해야 될까요? 그러면 그렇게 겁나게 부자로 주님이 주셨으면 거기서 그 중에 일부를 자, 자네 이거 그 예배당 그 개척해가지고 예배당 짓는다니 건축 헌금으로 이거 예, 가서 쓰게나 이러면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안 멋있어요? <laughs> 그런데 하여튼 그랬대요. 그래서 하여튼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은 다 그분 장인어른은 부자는 부자인데 무슨 부자라고요? 그렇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지 것처럼 쓰니까. 통과하고요. 죄송합니다. 다 받았어요. 복음으로 낳은 자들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고 그렇게 공급하는 삶을 살아요. 베드로전서 4장 10절 봐봐요. 10절 11절 보면은 각양 은사를 받은 대로, 은사라고 하는 것은 로마서 6장 23절 보면 하나님의 생명의 나타남이에요. 봐보시죠. 로마서 6장 23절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생명, 그 생명이 나타나는 것이 은사예요. 예, 그래서 다시 봐봐요. 베드로전서 4장 10절 각양 은사를 주님의 생명이 나타난, 주님이 주신 마음 안에 생명이 나타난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뭐 하는 거예요? 서로 봉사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공급하는 거예요. 그 다음 보시죠. 11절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뭐냐면 복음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에요. 이렇게 그 생명, 이것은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가 아니라 그 생명이 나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주님이 그 복음을 내게 이루셔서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갖게 하셔서 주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되니까 그 마음을 공급하게 되는 거예요. 누구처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처럼 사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예, 마치 하나님이 의인과 성인들에게 똑같이 해와 비를 내리시는 것처럼 차별이 없으신 것처럼 그렇게 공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온전하심이에요. 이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리고 그렇게 살도록 우리를 기록한 진리의 말씀 안에서 살도록 해요. 말씀을 벗어나지 않도록 해요. 왜냐하면 그 말씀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으니까. 그 말씀 앞에, 이 삶 앞에 충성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얘기를 하고 마쳐요. 고린도전서 4장 19절 20절 보시죠. 시작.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에게 속히 나가서 교만한 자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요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어디 있어요? 능력에 있어요. 그럼 능력이 있다는 것은 뭐에 있다는 거예요? 주님의 생명의 나타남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보겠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전하는 천국복음입니다. 예, 천국복음이 땅까지 증거되어지고 천국복음을 전하니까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이 고쳐집니다. 이렇게 말로 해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뭐예요? 그 생명이 나타나게 돼 있다고요. 그러면 내가 너에게 나가서 나는 너에게 예수님이 전하시는 천국복음을 전해서 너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충성되이 기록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은혜를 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처럼 그렇게 살도록 너희를 가르치고 너희에게 전했는데, 너희가 그렇게 내가 그렇게 해서 너희를 하나님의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는데 너희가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지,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지 아닌지를, 말로만 그렇게 살고 있는지를 내가 가서 뭐 해보겠다고요? 점검해 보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20절 봐봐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실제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저렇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 반드시 그렇게 살게 하셔요. 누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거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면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해서 주님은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주님은 다 완료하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이제 그 사실을 내가 믿으면 주님은 실제로 우리 속에서 그 주님의 명령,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주님을 따르도록, 주님은 왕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6절도 한번 봐봐요. 보세요. 시작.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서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2025년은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이 주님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주님을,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주님을 따르라는 것이 뭐예요? 요한복음 10장 27절 28절 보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할렐루야. 내가 뭐가 되어 사는 것이? 양이 되어 사는 것이.
아멘입니까? 그러면 다시 봐봐요. 다시 26절 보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어떻게 한다고요? 귀히 여기신다. 예, 이 은혜를 주님이 여러분을 귀히 여기시는 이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뭐 해야 돼요? 주님을 따라야 돼요. 예수님이 디베랴 바닷가에서 베드로에게 물으세요. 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 뭐라 그래요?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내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러면서 그럼 주님의 양을 치고 주님의 양을 먹이는 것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19절 21절 보면 나를 따르라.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섬기는 것도 주님을 따르는 거고, 내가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기를 원하면 주님을 따라야 되고, 주님의 양을 먹이는 삶을 살려고 해도 주님을 따라야 되고, 주님을 따르려면 내가 하나님 나라가 돼서 주님이 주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시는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 다 어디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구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속에서 이루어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식구들, 그래서 이번 2025년이 정말 하나님 나라가 되어 천국이 되어 그 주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천국의 제자가 되어 사는 은혜와 복이 있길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